일단 그 IRA 법안 관련돼서 세부 규정부터 먼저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일단 두 번째 이야기할 거에서 일단 먼저 그 아이알에이법에 대한 얘기를 간단히 언급드리면요.
네.
이제 이제 그 신차에 대해서, 그러니까 전기차 신차에 대해서는 뭐 칠천오백 달러, 그리고 이제 중고차에 대해서는 이제 사천 달러 정도 최대 세공제하는 내용인데, 핵심 광물 요건과 그 배터리 부품 요건이 있습니다. 각각 이제 삼천칠백오십 달러씩 이제 나눠지고, 어, 이게 이제 그, 요게 핵심 광물 요건은 내년부터예요, 사실은요. 내년부터 본격적이라서 일단은 여기에는 뭐 양극재라든가 리-, 그 리튬 뭐 이런 것들 좀 드-, 주로 드-, 들어가는데, 리튬, 코발트, 망간 뭐 이런 것들 들어가죠. 익모체까지 들어가는데, 어, 일단은 요거는 이제 내년에 적용되기 때문에 주로 양극재 종목들은 아마 리튬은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갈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올해 주로 들어가는 게 이 부품 쪽 네. 부분들이 뭐 그 여기 이제 분리막이라 전해액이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뭐 배터리 셀 뭐 모듈도 지금 보-, 들어가는데, 그 이, 이거 만드는 다 부품들인데 특히 여기 전해액 그러니까 분리막이 핵심이에요.
네.
근데 이제 올해 제가 말씀, 그 우리가 지금 중요해 볼 거는 북미 쪽에서 이제 제재가 그 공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북미에서 이루어져야 생산이 돼야 되니까, 근데 분리막은 지금 증설을 아직 안 돼 있잖아요. 근데 전해액 쪽이 정, 그 증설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봐야 된다는 거고, 그래서 제목이 전해액이 중요한 이유가 북미 시장에서 전해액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 아이알에이법상의 그 배퍼, 배터리 부품 요건, 그러니까 비율 요, 부, 그 배터리 부품 비율 요건 때문에 세공이 받는 부분에 있어서 중요한 거고, 또 하나가 요 에프오이씨 규정이에요. 이게 이제 그 배터리 부품의 경우는, 부품의 경우는 올해부터죠. 그리고 광물은 내년부터 이제 그 외국 의료단체에서 생산된 것에서 세공제가 적용 금지가 되는데, 이게 이제 뭐 최근에 바뀌었어요. 이제 뭐 그 지난 십이월 일일에 이제 최종 발표를 했는데, 했는데, 어, 그 뭐 지분 기준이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근데 이제 어떤 중요한 거는 올해부터 부품이고 내년부터 광물이니까 올해 지금 전해액 쪽 이게 대해서 지금 그 에프오이씨 규정과 요 배터리 비율 요건 두 가지가 맞물린다는 거고요. 그래서 요거 이제 아까 막 요-, 요약한 거 보면은 그 전해액 등의 배터리 부품 이라 부품간 부품이 올해부터 이십사 년부터 대중 이십오 퍼센트 관세 및 에프오이씨 규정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전에 그 최근에 오월 달에 올해 오월 달에 이게 그 세부 요건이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어, 그 요거 환경청 규정은 삼월 달에 나온 거고, 삼월 달에 최종 완화된 게 나온 거고, 요 아래 세부 규정이 오월 달에 발표됐는데, 그 배터리세 양극재 전구체는 기존과 동일하고 흑연은 이 년 유예가 됐습니다.
네.
이게 유예가 됐고, 분리막도 요 일부 원단만 규정 에프오이씨 규정에서 제외됐어요. 일부 원단. 그리고 동박은 아예 포함이 안 돼요. 애-, 애초에 이거 핵심 광물은 아니기 때문에 포함이 안 됐고요. 다만 이제 동박은 그 말레이시아에서 그 들어가게 되면은 세금 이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 중국 업체들 뭐 거기 가면은 이쪽 가면 비용이 삼십 퍼센트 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포함이 안 되더라도 관세 때문에 경쟁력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가 유일하게 말레이시아 그 물량 안 줄이고 늘린다고 지금 사, 오, 오, 육 공장까지 해서 육만 톤까지 최대 늘린다고. 예.
예, 뭐 그렇긴 한데 롯데도, 예, 롯데도 근데 장기 capa는 조금 조정을 하는 것 같고, 롯데가 문제가 다른 건 다 좋은데 그 지금 재무상으로 롯데그룹 자체가 지금 약간 재무적인 문제가 리스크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저 관세 싸다고. 예.
그래서 그게 좀 그거 빼고는 지금 아이알을 열심히 하는데 이 분기 실적 좀 쇼크 내고 나서 아, 아이알을 잘 안 했네요. 아이알을 좀 해야 돼요, 롯데는. 그리고 전에 그 전고체 그 전해질 때문에 전고체용 동박과 전해질, 전고체용 전해질 요거 때문에 지금 롯데가 좀 반등이 좀 먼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때문에 좀 더 반등 강하게 나오지 않나 싶고, 삼성 에스디아이랑 지엠이랑 어, 합작 공장하게 되면은 거기에 동박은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가 담당을 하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해액 쪽 규정은 동일하게 에프이씨 규정이 다 포함이 되죠. 그리고 전해액 원재료 일부, 일부 뭐 용매라든가 몇 개 일부가 전해액 첨가제 뭐 이런 거 일부, 일부가 예, 예외 규정 이 년 유예되면서 일부 예외를 받았는데 전해액은 들어 포함 똑같고요. 그리고 우려 또 하나가 추가된 게 보면은 아까 지분율 이십오 퍼센트 기준이었는데 우려 국가로부터 상당한 보조금을 수령한 경우에도 에프이씨 지정이 가능합니다. 그럼 예를 들면 씨에이티엘이 어, 보조금을 받았는데 뭐 포드랑 기술 제휴해도 이거 안 될 수도 있어요. 보조금 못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드가 아마 그거 배터리 개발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실패할 거예요, 그거 분명히. 그리고 이제 전기차 관세 이제 백 퍼센트 얘기를 했고, 이거 아마 좀 조정이 나올 것 같고요. 이게 다 올해부터 적용되는 거고, 배터리 부품 이십오 퍼센트 관세 칠 점 오에서 이십으로 올렸죠. 아까 이게 전에 부, 배터리 부품으로 포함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관세까지 올렸다 하면은 지금, 어, 지금, 어, 보조금도 못 받고 관세까지 올라간다 그러면은 북미 시장에서 중국 업체들이 지금 점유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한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 그거를 우리나라 네 개 업체들이 다 대체를 한다 그러면 지금 지-, 엔-, 지금 북미 캐파 있는 게 엔솔이랑, 아니 그 솔브레인 홀딩스랑 엔켐밖에 없는데 내년에 다 증설이 다, 어, 지금 덕산도 증설 육만 톤 증설은 끝났어요. 이제 추가 십이만 톤, 향후 이십만 톤까지 발생한 건데 거기에 대한 것들이 앞으로 이제, 어, 그 중국 업체를 대체하게 되겠죠. 그, 그러면은 이제 뭐가 되냐면 전기차 성장률이 이렇게 된다 그러면 그 전해액 업체들의 성장률은 더 가파르죠. 영에서 유로 가니까. <laughs> 한 팔, 구십 퍼센트는 국내 업체가 장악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그 오월 육일에 에프오이씨 규정 발표된 거 세부 내용을 잘 보시면은, 어, 여기 뭐 그 일부 여기 그 저, 동박이라든가 용매 이런 거 포함이 안 됐어요. 안 됐는데 제가 지금 이걸 다 읽으려고 한 게 아니고요. 그 에프오이씨 규정이 여전 포함된 게 보면 리튬이랑 그 엘아이피에프이 식스 이게 리튬 염이에요. 전해질 염이라고 하는 이건 에프오이씨 대, 에프오이씨 대상이라는 겁니다. 요게 핵심이고요. 전해액도 마찬가지로 계속 포함입니다. 일부 그 전해액에 들어가는 소, 그 원료 중에서 그 원산지 규정이 제대로 어려운 것들이 있어요. 예, 그런 거가 일부 좀 제외됐지 전해액 자체는 어, 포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프오이씨 포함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요거 어, 그 뭐냐 육 플러스 사 이것도 포함이기 때문에 관련 수소, 어, 수혜가 되는 것이고요. 그 전해액 쪽을 왜 얘기를 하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양극재 기업들은 지금 캐파 조정이 좀 돼 있고 한데 전해액 쪽은 오히려 더 증설을 막 해요. 그리고 지금 중국 업체를 완전히 다 대체하기 때문에 이 성장률이 다르다는 거가 핵심이고요. 그 전해액이라는 게 사실 그 배터리의 사 대 구성 요소 중에 하나라는 걸 다들 알고 계시죠. 그 양극, 음극, 분리막, 전해액인데 이 전해액의 원료, 용매, 전해질, 첨가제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전체 원가의 구 퍼센트 차지하지만은 전해액이라는 게 이 성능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이 전해액의 그 이온 전도도에 따라서 충전 속도, 그리고 사용 온도 범위, 안정성 등을 다 이게 전해액에 다 관자, 그, 요, 그 관할을 하기 때문에 제품 최종 단계, 그 제품 신제품 제, 제품 개발 단계에서 가장 먼저 정하는 게 전해액이고, 그리고 다 만든 다음에 그 전해액을 레시피를 가지고 조절해 성능을 맞춰요. 그 전해액 가지고 하는 거고, 그 원료 중에 용매, 전해질, 첨가제인데 우리가 볼 것은 전해질 염, 염 이쪽이에요. 왜냐면 용매랑 첨가제는 어느 정도 자체 조절이 됩니다. 지금. 지금 전해액은 첨가제 많이 개발하고 있고, 리튬염이 문제예요. 리튬염이 지금, 음, 중국에 대한 수입 의존도 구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일본 일부 사고, 일본 쪽에서 일부 사고 거의 중국 거 쓰고 있거든요. 이게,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내재화가 필요한데 이게 어려워요, 현재. 그래서, 그래서 특히 이제 이거 엔켐 자료입니다. 엔켐 홈페이지에 있는 자료고요. 이 K 그 전해액의 장점은 어쨌든 이게 신선도가 유지해야 되는 게 유통기한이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고 최대한 육 개월이고, 이게 투명한 액체가 삼 개월 넘어가게 되면 변, 누-, 누리끼하게 변질되기 때문에 그 변질되지 않도록 그 배터리 공장과 가깝게 최대한 최단거리에 위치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어, 그만큼 이제 이, 그 예전, 예전보다 용량을 더 크게 보관하기 때문에 이게 그 운송에 대한 것도 보관비용도 많이 올라간단 말이기 때문에 이게 가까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용기의 문제도 있죠. 용기 커지니까 그 장거리 운송이 어렵기 때문에 어쨌든 배터리 공장이 최단거리에 위치해야 된다는 것이고, 그러면서 고객과의 어떤 그 대응도 강화되면서 납기도 빠르게 네. 가능한 위치에 우리가 그 K배터, K 전해 업체들이 있다는 얘기고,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아까 본 것처럼 일단 아이알에이법이 유지되는 이상 배터리 광물, 배터리 요건과 그리고 그 에프이씨 규정 등등의 관세까지 합쳐서 국내 그 전해 업체들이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 있어요. 중국 업체들 대비해서 이게 굉장히 유리하고, 또 이제 전해액을 생산하게 되면은 현지에서, 미국 현지에서 지금 원재료 소싱이 좀 어려운 상황이긴 하지만은 일단 유통기한이 짧기 때문에 무조건 배터리 공장 가까이 있어야 된다. 이게 핵심 요소고요. 그전에는 오백 리터짜리 작은 탱크에 담았지만 지금 이만 리터 이상이 되는 탱크로리에, 큰 탱크로리에 담기 때문에 품질 관리가 되게 적, 중요하게 됐어요. 우리 이제 그러니까 가까이 있어야 되고 또, 어, 신속하게 공급할 수 있어요. 유통기한이 짧기 때문에. 최장 길어도 육 개월이기 때문에 삼 개월 안에 다 끝나, 그 유통기한이 짧거든요. 거의 대부분 삼 개월 이내예요. 이, 삼 개월 안에 끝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긴 경우도 있지만 거의 다 삼 개월 안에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 위치가 중요하다. 그래서 북미 시장에서 어, 증설을 하는 업체들이 핵심인데, 전해액은 증설 비용이 적고 또 공장을 가, 그 건설하는 기간이 짧습니다. 그래서, 어, 그 알오아이씨가 높아요. 양극재 다음으로 높고, 아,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양극재와 동박이라든가 타 소재들은 capa를 조정하고 있습니다. 장기 capa에 대해서 조정을 하거나 조정할 계획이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어, 전해액 같은 경우는 탈중국화가 가장 시급한 석이기 때문에 오히려 증설에 가장 적극적이고, 배터리 삼 사가 전해액 업체들한테 빨리 증설을 하도록 상당히 압박을 넣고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중요한 것이고, 이 특히 문제는 아까 전해액에 대해 원료 세 가지 중에 이 리튬염이 공급 부족이 심각한 상태입니다. 중국 의존도가 가장 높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전해액 업체들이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좋은 첨가제도 계속 개발을 하고 내재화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용매, 지금 근데 이제 전해액 첨가제를 개발도 많이 하고 용매도 어느 정도 해외 업체를 통해서 수배, 어, 수급이 가능한데, 리튬염이 중국 의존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이게 투자가 시급한 상황이에요. 증설 빨리 해야 돼요. 그래서 후성에서 이 리튬을 하고 있거든요. 후성 오늘까지 하루는 보합인데 십육 거래 연속 안 빠졌어요. 바닥, 근데, 근데 정말 일 퍼센트 막 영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올라. 그 뭐냐, 그 블랙 먼데이 이후로 <laughs> 그, 그러고 있거든요. 반등 크지 않은데 생산 물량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후성의 단점이 captive market이 없다 보니까 증설 적수를 못 해요. 근데 요 최근에 보니까 그 수출 데이터 보니까 후성 물량이 덕산테코피아, 덕산 일렉트라로 들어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중국 틴치, 틴치 오늘 뭐 리포트 좀 나오긴 했지만 틴치, 뭐 디에프디 이라든가 이런 일본의 그 모리타, 스텔라 등이 이거 육불화수소 리튬을 생산하고 있는데 대부분 이런 틴치라든가 이제 중국에서 수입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이게 이제 그 리튬염은 파우더 형태가 있고 액상 형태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액상 파우더 같은 경우는 운반이 편하겠죠. 수명도 유통기한이 길고, 우리가 이제 분유처럼, 우유가 아니라 분유처럼 당연히 유통기한이 길고 운송도 편하지만은 어 그리고 이제 그 액상보다는 어쨌든 공정이 좀 생략돼 있어가지고 가격은 편하지만 일단 운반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요. 장거리니까. 근데 어, 액상 파우더, 액상은 유통기한 문제 때문에 좀 그 공장이나 가까운 곳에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 좀 운송은 좀 어렵지만은 이게 원가 경쟁이 좀 있는 문제라서, 그래서 지금 그래서 이제 국내에서 생산하는 경우는 파우더 형태로 하고 북미에다 형, 들어가는 거는 액상 형태로 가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어디에서 생산하냐에 따라서 액상이냐 파우냐, 파우더냐 이게 중요한 것이고, 유럽에서 생산하는 단가 경쟁이 없다고 합니다. 요 내용이 그 덕산 일렉트라 고문께서 더일렉에서 말씀하신 내용을 제가 요약을 한 거예요. 제가 그냥 지은 게 아니라 그 내용을 제가 그냥 기사가 너무 길어가지고 그 내용을 요약을 한 겁니다. 그 출처는 더일렉의 기사, 덕산 일렉트라 이제 고문께서 말씀하신 거고, 그분이 아마 엘지화학 출신일 거예요. 엔서 출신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미국, 유럽에서 공급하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구-, 한국에서 만드는 거가 단가의 차이가 오히려 더 비싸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그래서 엔켐이 지금 그래서 엔켐 홈페이지 내용 보면은 엔켐, 이번 아이알 자료 내용이고요.
네.
그 핵심 원재료의 내재를 추진하고 있는데, 그 중앙첨단 소재와의 합작법인 그 이디엘 통해서 리튬이온을 생산을 계획을 하고 있고, 이십오 년 사 분기에 이제 그 양산 시작을 해가지고, 어, 오월 달에 오천 톤, 이십육 년 마, 이십오 년 말에 이만 톤, 이십육 년에 오만 톤인데, 요거 그 네, 나중에 이따 보시겠지만은 홈페이지 상에는 향후 십만 톤까지 목표 잡혀 있고요. 이번에 부-, 육, 어, 이십육 년 사 분기에 북미 쪽에 리튬이온 공장 오픈하는데 이게 삼만 톤이에요. 요게 배터리 업체들에서 압박을 넣어서 빨리 증설하라고 해서 없던 게 생긴 거고, 그러면 여기서는 분말일 거고 여기서는 액상이겠죠. 그렇게 가는 게 유리하겠죠, 분위기가. 그래서 엔켐과 중앙첨단 소재는 지분율이 각각 오-, 반반씩 보유하고 있고, 이디엘에 대한. 그러니까 엔켐이 중앙첨단 소재 지분을 갖고 있고, 그리고 이디엘에 대해서는 반반씩 갖고 있는데, 중앙첨단 소재가 돈을 벌어가지고 엔켐으로부터 이디엘 지분을 사들인답니다. 향후에. 그래서 백 퍼센트 만들 거고, 대신 엔켐은 중첨에 대한 지분을 확대하겠죠. 그래서 중앙첨단, 엔켐, 중앙첨단 소재, 이디엘 이렇게 수직 계열을 만든다고 하는 게 회사 측에서 아이알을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이제 전에 이거 제가, 제가 이거 제가 만든 자료고요.
네.
저, 예, 그 아이엠증권에서 있는 요런 그 정서 위원이 만든 거를 제가 수정해가지고 더 제 나름의 걸 만든 거예요.
아, 직접 만드신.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양극재, 음극재, 뭐 광물 리튬, 그리고 전해액 있고, 뭐 분리막, 배터리 셀 업체들 이렇게 있고, 여기 이제 제 원통형도 좀 추려 넣었는데, 어, 오늘 얘기할 건 전해액 쪽이잖아요.
네.
그럼 전해액 업체는 엔켐, 덕산테코피아, 가로 덕산 일렉트라가 있겠죠. 솔브레인 홀딩스. 국내는 솔브레인 하지만 해외는 다 솔브레인 홀딩스가 하고, 동아 기업이지만 동아 일렉, 일렉트릭, 일렉트로라이트가 되겠죠.
라이트.
그리고 이제 첨가제를 다 해요. 각자 알아서.
그러네요.
에코프로 에이치엔도 첨가제를 하는데 여기는 아마 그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첨가제를 하려는 것 같아요. 일반적인 첨가제는 아니고 리튬이온은 후성과 중앙첨단 소재가 있는데 지금 국내 유일하게 공장을 갖고 있는 후성. 앞으로 capa를 크게 지을 것은 중앙첨단 소재. 근데 중앙첨단 소재는 다 엔켐으로 내재화 되니까 증설하는 대로 다 매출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어, 엔켐이 최근에 엔디알 해가지고 뭐 열 개 기업이 모아 그 기업 기관들이 갔었다 그러고요. 그래서 최근에 미래에셋에서 코멘트를 좀 엔디알 그 이번에 그 IRA 한 거 코멘트를 했고 중앙첨단 소재도 엔디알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 좀 들었고. 그리고 저 저희 아이엠증권 하이트증권 때 이제 요거 그 전에 저 배터리 특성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소재 개발 방안이래 가지고 주행거리를 올릴 때는 어떤 게 필요하고 가격 경쟁력은 뭐 양극재를 어떻게 해야 되고 그리고 충전 속도, 안정성 향상, 저온 특성, 수명을 향상 위해서 어떤 것들이 소재들이 개발 필요한지 해가지고 요 주로 성능에 대한 것들 보면은 거기다 전해액이 들어가죠. 다 전해액 들어가죠. 그렇죠. 성능에 대한 것들. 주행 그 에너지 밀도라든가 가격이 빼고 다 이거, 이거 성능하는 것들 다 전해액이에요. 그래서 관련돼서는 보면은 전해액은 엔켐, 동아일렉트로, 솔브레인, 솔브레인스인데 그리고 덕산 일렉트라, 덕산 테크피가 되겠죠. 여기 업체들. 전해질 후성 첨보 있고 첨가제 캠트러스 있는데 그러니까 투자 범위를 이 안에서 보시면 돼요. 뭐 양극재도 그렇고 뭐 씨엔티 도전재 마찬가지로 이 안에서 투자 범위를 잡아보시고 이거는 여기 저희 그 저희 회사 리포트 이거 사십이 페이지에 있고요. 뭐 요거 보셔도 됩니다. 사실 이거 요체 이것도 이거는 이게 하이투자증권, 그 아이엠증권의 자료인데 이게 외부 공개가 안 돼 있었더라고요. 그걸 제가 보고서 일일이 그린 거예요. 그 이 인쇄본을 보고서 제가 그렸는데 거기 없는 것도 좀 넣은 겁니다. 그
저도 딱 질문에 value chain 이거 피피티 이십이 페이지 자세히 소개해달라고 했거든요. 이걸 딱 얘기를 해주시네요.
이게 네, 그래서 요거를 그래서 여기 이런 업체가 있는 거 보시고 여기면 양극재 있죠.
네.
그리고 저 씨엔티 도전재 업체들 얘는 원료 것이고 알루미늄박, 알바, 전구체 다 넣었어요. 흑연도 있고 바인더, 뭐 실리콘 극재 이게, 이게 대장이겠죠. 씨엔티 도전재 요거 음극재 실리콘 도전재가 있고요. 양극재도 씨엔티 도전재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음극재는 동박 들어갈 것이고 뭐 이게 주로 이제 이게 리튬주가 되겠죠. 리튬 많이 들어가고 분리막, 셀업체. 전에 소개드릴 때는 그 제 금양을 넣었었는데 일단 금양은 아직 제품이 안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제품이 나오면 넣을 수 있을 것 같고 아직 제품이 안 나왔으니까 그리고 리튬도 마찬가지로 아직 개발이 아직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제품이 아직 안 나왔잖아. 매출이 나오면 그때 넣을 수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요거는 이제 캐즘을 설명할 때 요 자료들 많이 쓰거든요. 근데 요건 제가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전기차 chasm 구간에 있는데 이거 북미 시장에서 왜냐면 북미 시장에서는 국내 업체들이 거의 전무하잖아요. 그렇죠. 엔켐이 이제 이제 막 들어가는 상태고, 그러면은 요 정도 위치에 있지 않냐. 전기차 캐진 구간이지만 전해액 업체들은 이제 시작 단계, 시작 단계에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사이클사 여기 있는 거고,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요 상승, 요 상승 기울기와 여기서부터 여기는 상승 기울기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봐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사실 주가도 상대적으로 올해 대비 양극재 기업들에 대비해서 오히려 올랐죠. 예, 돈의 동화기업만 빼고서. 오늘 덕산테코피아 장 끝났는데 투자 주의 걸렸어요. 그 예전에 그거 아시죠? 그거 그, 그 뭐냐, 뭐, 그래서 뭐 삼천리 뭐 그런 종목도 있잖아요. 그거 라덕연 네, 종목들. 그게 일 년간 이백 퍼센트 이상 오르게 되면 투자 이렇게 뭐 그런 거를 걸리거든요. 그 새로운 규정이 생겨가지고 오는 것도 없는데 덕산테코피아 오늘 장 끝나고 투자 주의 걸렸다고. <laughs> 요게 이제 그 메리츠증권에서 사계라는 리포트 나와가지고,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이제 이차전 선별적 적극 필요해가지고 이제 뭐 출하량, 원통형 전지, 이에스에스, 그 에프이오씨 규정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목해야 할 이슈에 대해서 엔솔은 원통형 전지랑 신제품 이일칠공 원통형 배터리랑 사육팔공이 나오잖아요. 요게 이제 테슬라 쪽에서 더 물량 늘 거고, 그리고 어 요게 그 저 어떻게 하냐, 여기 관진 소재 영역 중에서 에프이오씨 수혜 전구체랑 전해액 얘기를 하죠. 요, 요 얘기를 했다는 거고, 뭐 점진에서 수익성 개선 부분의 양극재들 있고, 수익성 개선되는 양극재 기업들이 있어요. 뭐 엘지화학이라든가 네. 홍수만 신소재 이런 애들이 좋을 거고요. 신산 모멘텀 동박 보현 동박 이거 너무 티난다. 그죠? <laughs> 예. 스케 실행이 좀 명확한 것 같고, 그래서 이런 그 증권사에서도 이게 지금 어 변화의 조짐이 있다는 거죠. 이차전지 쪽에서 긍정적으로 이분들 노에너를 그래도 되게 나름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로 생각이 들고, 이분 거 많이 참조합니다. 저도 김철중 미래에셋 김철중 애널이랑 노에널 거 많이 봐요, 전주로. 음, 이거는 이제 지난 어, 유월 달에 나온 기사고요. 그 덕산일렉트라가 이제 전에 그 육만 톤 capa 짓고 있는데, 어, 지금 북미에서 그, 그 짓고 있는 이 capa가 안에 파이, 그 파이프라인이라든가 다 합쳐가지고 이미 십이만 톤을 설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믹싱 장비 이백억만 투자하게 되면은 육 개월 정도, 팔 개월 안에 육만 톤이 투가 다 그 질 수 있는 또 설계가 돼 있고, 그리고 그 땅이 이십만 톤까지 capa를 확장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그 내용이 덕산 일렉트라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명시되어 있어요. 이십만 톤까지 명시되어 있어요. 근데 그 육만 톤이 이 센트럴 글라스에다가 전량 공급, 위탁계약 공급 맺었어요. 이날 급등하고선 단기 피크가 나왔어. 그러고 다음날 오십만 주 block deal 나오는 바람에 주가만 했다가 지금 오늘 좀 돌리고 있고, 어, 덕산테코피아가 지금 엠에스시아이 스몰 캡 지수 편입이 돼가지고 뭐 내일까지는 좀 내일 뭐 수급도 들어오지 않을까. 아마 투자료 때문에 이건 몰라도 일단은 빈집이에요. 그럼 내일 별로 시세가 안 나오면 앞으로 수급 계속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기관이 완전 빈집이야. 외국인도 빈집이고 덕산일렉트라 지금 엠에스시아이 수급 완전 빈집이다. 그래서 테네시에 육만 톤 있는데 이 십이만 톤까지는 설계할 수, 기본 설계가 돼 있어요. 그냥 장비만 들어오면 끝나. 그래서 거기 증설 그럼 십이만 톤도 좀 회사에서 얘기하는 게 지금 그 고객사랑 어느 정도 협의가 된 거라서 아마 추가 나머지 육만 톤도 고객사 나올 것 같고요. 국내 업체 두 군데 정도. 이게 왜냐면 이 공장이 옆에가 어디가 있냐면은 에스케이온과 엔솔 공장이 바로 옆에 있어요. <laughs> 근처에 있어요.
그럼 저거 에스케이온 아니면 엔솔이겠네.
둘, 둘 중에 하나는, 둘 중에 하나 들어가지 않을까요?
둘 중에 하나겠네요. 예.
뭐, 뭐 어디도 모르겠지만, 모르겠지만, 뭐, 예, 예, 둘 중에 하나 들어갈 것 같은데 가봐야 알겠죠?
둘 중에 하나 수밖에 없겠네요. 예.
발표, 그리고 이제, 어, 그래서 뭐 나름 가격이 있고, 이게 얘네께 센트럴 글라스가 나중에 이게, 어, 도요타랑 파나소닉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파나소닉, 파나소닉 들어가면 저기로 들어가죠. 테슬라로 들어가겠죠? 음, 대략 매출기 한 육천억 정도, 일만 톤당 천억 정도 매출을 보통 전액 잡으니까. 그러면은 십이만 톤이면 일조 이천억이겠네요. 이십만 톤이면 이조고, 뭐 그렇게 계산해 보시고요. 영업이익률 이런 거는 제가 노코멘트 하겠고요. 오늘 좀 올라간 게 여기 지금 이게 빅데이터 뉴스라고, 여기서 김진영 기자가 덕산테코피아의 주가 급등, 이게 약간 뭔가 약간 매크로 뉴스처럼 나오는데 내용을 보면 그게 아니야. 너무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덕산일렉트라 전해액 첨가제 신사업의 본궤도 진입하면서 모기업 덕산테코피아가 주목을 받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전해액을 만드니까 그 전해액 첨가제를 덕산테코피아 하거든요. 내재 물량이니까 다 이게 전해액이 잘 되면 첨가제도 잘 되겠죠. 그래서 이제 자회사 덕산테코 일렉트라에 안정적으로 전해액을 첨가제, 첨가제를 납품해서 동반 성장하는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됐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면 덕산테코피아가 오엘이디 반도체 디스플레이 소재하죠. 반도체 소재하고 이게 주로 낸드에 들어가는 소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차전지 하죠. 바이오 비, 그 씨디엠오 사업을 해요. 네, 그 바이오 그 비만 치료제 중간재 그걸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 덕산 그 테코피아가 그래서 일만 평 부지 공주 공장에서 진, 지난해 시월부터 양산 돌입했고, 그 일단 천 톤이에요, 천 톤. 천 톤 캐박스는 되고 이게 사천 톤까지 늘어날 예정이고요. 그러면 네, 증설 네 배면 하잖아요. 부지는 다 있기 때문에 생산 시설만 하면 네 배 증설 빠르게 된 거고, 이게 다 덕산 일렉트라 다 들어가는 거죠. 고액기가 오늘 나, 주스에 나왔고, 어, 이게 빅데이터 뉴스에서 나왔거든요. 그때 그, 그날 막 급등했다가 이게 한 십오 퍼센트 올라왔나 장중에? 그러다가 나중에 좀 윗꼬리에 달렸는데 전날 시간에서 일 퍼센트 올랐는데 이 뉴스가 나왔었어요. 이게 똑같이 빅데이터 뉴스에서. 근데 이게, 이게 삭제됐습니다. 이 기사가. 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캡처해놨지.
어, 왜죠?
저 습관적으로 캡처해놓거든요.
네네.
일단 캡처해놓고서 중형으로 이렇게 형광펜 칠해놓고서 네. 그러고 나서 링크 다시 읽어보는데 하고 나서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기사 없어졌더라고요.
회사에서 없앤 걸까?
어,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 내용이 보면은 회사가 지난 그 덕산스컵 지난해 칠월 달에 완공한 충남 공주 정밀화학 신공장에서 의약품 중간재 양산에 돌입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공, 고객사 공급이 이루어지는 하반기 이후부터 씨디엠오 매출이 본격화가 예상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이제 그 의약품 중간체는 최종 생산업체를 거쳐서 제약사에 납품이 되고요. 이 씨디엠오 사업이 성장성 높은 만큼 그 의약품 중간체 생산을 통해서 매출 증가가 가능할 것이라 기대했다라고 회사에서 얘기했다 그러고, 씨디엠오 분야를 주력 사업으로 키우겠답니다. 그래서 어, 중, 그, 이런 그 오엘이디 중간체 부분에서 활용되는 소재 합성 기술력을 씨디엠오에 적용을 해가지고 이 경쟁력을 확보하겠다는 것이고요. 이, 그래서 비만 치료 외에도 고지혈증 치료제, 당뇨 치료 등 여러 의학 중간체를 국내외 제약업체 및 유명 씨디엠오 기업과 함께 협업 공정 개발 및 납품, 양산 납품까지 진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고객사가 하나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삼월 때 나올 때는 한 군데 얘기가 있었거든요. 뭐, 그, 요즘 시가총 일 위 배약, 그, 미국의 바이오 업체? 거기? 거기로 예상했었는데, 왜냐면 그 바이오, 그 비만 치료제 중간체라고 하니까. 근데 이제 한 군데가 아닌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그러니까 뭐, 이거는 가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씨디엠오가 그러면 우리 그, 그 생물보안법인가? 네. 관련돼서 이게 수혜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씨디엠오 기업과 같이 협업을 하니까 어딘가 또 국내 어디가 있지 않을까요? 그런 거 있고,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여기 보면은 그 큰 이제 확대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이, 이가 회사가 그래서 이 전해액 사업 다음으로 주력 사업으로 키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얘기가 여기가 있었는데, 뭐 없지? 어, 여기 지금 기사, 아마 기사가 더 있어요. 두 장 있는데 제가 캡처를 더 해놓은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 내, 이 기사에 뭐가 있었냐면은, 전해액 사업을 다음으로 두 번째로 큰 주력 사업으로 키우겠다는 기사 워딩이 있었어요. 그때 그래서 어, 급등이 나왔었는데, 이거 없어졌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일단 이런 내용이 있다 정도로, 그러니까 이 바이오 의학제 중간, 그 의약품 중간체 사업에 대해서 생각보다 회사가 크게 생각하는 것 같다 정도로 인식하고서 좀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재료가 앞으로 나올지. 그러니까 더 얘는 좀 재료가 많아요. 많은데, 근데 투자주의 걸려가지고 좀 쉬지 않을까? <laughs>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내일 엠에스시아이 그 지수 편입되는 거 수급과 투자주의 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보고, 제가 이거 매수하라는 의미보다도 그냥 알고 계시다 정도로, 그래서 일단 투자주의 걸렸다는 것들은 주의할 요소다 정도로 생각하시고요.
이거 실적 잘 나왔나요? 이, 이 분기 실적?
안 나오죠, 지금은.
음.
예, 안 나와요. 왜냐면은 그 파생상품 손, 평가 손실 때문에, 예, 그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이제 그 다 나왔으니까 아마 그건 앞으로 없을 것이고, 중요한 거는 앞으로 이제 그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 성장이 어떻게 가는지, 그리고 이제 그 전, 그 전해액 사업, 전해액 그 캐파 한 것들에서 고객사가 확보가 잘 됐는지. 왜냐면은 가장 의심을 받았던 게 고객사 확보가 됐는지에 대한 의심이 있었거든요. 근데 육만 톤 전량 세트로글러스에 납품이 들어갔잖아요. 그 나머지 육만 톤 어디 갈 건지 확신돼야겠죠.
그리고 또 이십만 톤 증산을 어떻게 또 할 건지 이런 것들이 다 나와야 될 것이고 그게 나오 그런 것들이 그런 재료가 끝날 때까지는 계속 기대감은 붙어 있는 것이고 또 바이오 중간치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지금 반도체 쪽도 삼 분기 때 매출 천백억 정도 이상 나와서 아마 역대 최고 매출 낄 것 같아요. 반도체 쪽도요. 그래서 지금 반도체가 업사이클이니까 실적은 잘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이클상 그러니까 주가의 반도체 기업들 주가는 피크 아웃이 나올 수는 있어도 일단 회사 얘는 복합적이잖아요. 그러니까 디스플레이 쪽도 살아나고 본업이 살아나는 거예요. 저는 본업은 안 좋을 거라 생각했는데 본업이 살아나고 신규 사업도 좋아지는 그러니까 모든 전 사업 부분이 다 업사이클을 다는 예, 특이한 케이스예요. 그래서 재료가 많아서 관심 있게 보시고요. 그리고 요건 알아서 매, 알아서 하세요. <laughs> 그 매매에서는 알아서 하십시오. 저는 이렇게 뭐 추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건 알아서 판단해 보시고 이런 게 있다.